최근 연예계를 뒤흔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인기스타 커플 동완과 윤아의 결혼 전 임신 소식을 깜짝 발표하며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것입니다. 이와 함께 윤아의 시부모로부터 제주도에 위치한 삼십억 원 상당의 아파트를 선물받았다는 사실까지 밝혀지며 두 사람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소식을 넘어선 대중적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과연 이 커플의 이야기는 어떻게 전개되고 있을까요? 동완과 윤아은 이미 여러 차례 공식 석상에서 다정한 모습을 보이며 연인 관계를 인정해왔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로 각인되었고 결혼에 대한 계획도 종종 언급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두 사람은 결혼식을 올리기 전에 임신 소식을 전격 공개하며 또 한 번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결혼 전 임신이라는 사실은 때로 논란의 불씨가 될 수 있었지만 이 커플은 오히려 당당하게 이를 밝히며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았습니다. 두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새로운 생명을 맞이하게 된 것이 큰 축복이라고 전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솔직함과 진정성은 오히려 대중의 호감을 끌어냈고 이들의 임신 소식은 축하와 격려의 메시지로 가득 찼습니다. 임신 발표와 더불어 또 다른 화제를 불러일으킨 것은 윤아의 시부모로부터 받은 제주도의 삼십억 원 상당 아파트 선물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단순한 재정적 지원을 넘어 시부모가 며느리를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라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윤아은 제주도에서 활동하는 것을 즐기며 그곳의 조용한 환경을 사랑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시부모는 그녀가 제주도에서 안락하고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 아파트를 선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과도한 경제적 지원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어 이와 관련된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윤아의 임신 소식에 팬들의 궁금증은 더욱 커졌습니다. 아기의 성별에 대한 호기심이 증폭되었지만 두 사람은 이에 대해 구체적인 언급을 피했습니다. 윤아은 성별보다는 아기가 건강하게 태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이 더 크다며 팬들의 관심에 감사하면서도 개인적인 부분은 비공개로 남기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는 최근 연예인들이 사생활을 보호하는 방식으로 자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팬들 역시 이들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며 아기의 성별보다는 두 사람이 부모로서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는 모습에 더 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결혼 전 임신 발표와 제주도 아파트 선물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가십을 넘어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두 사람은 현재 결혼과 출산 준비에 전념하고 있으며 팬들은 이들의 행복한 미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부모의 아낌없는 지원과 두 사람의 솔직한 태도는 대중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함께 따뜻한 감동을 안겼습니다. 앞으로 이들이 부모로서 그리고 부부로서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계속될 것입니다. 이 커플의 이야기는 결국 사랑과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또 하나의 사례로 남을 것이며 팬들은 이들의 앞날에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